안녕하세요. KOSECO 드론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영상관제의 새로운 솔루션 T Live Caster Plan, 줄여서 티엘씨 플랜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관제 솔루션은 SK Telecom에서 기획하고 개발한 차세대 영상관제 솔루션입니다. 기존 관제 솔루션은 서버를 구축해야만 하는 등의 제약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소개해드리는 티엘씨 플랜은 구축형이 아닌 구독형으로서 별도의 서버 구축 없이 간단하게 어디서나 인터넷망만 있다면 실시간으로 영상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크롬 브라우저에서 해당 주소로 이동하여 발급된 아이디로 로그인합니다. 왼쪽 메뉴에서 원격 영상 모니터링으로 들어갑니다. 영상 리스트를 클릭하면 선택한 영상을 하나의 웹페이지에서 동시에 네 개까지 시청할 수 있습니다. 영상 촬영은 디제이아이사의 consumer 제품부터 enterprise 제품군, 그리고 국산 드론까지도 가능합니다. 다양한 드론이 비행 중 촬영하고 있는 영상을 장소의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나 차 안에서도 침대 이불 속에서도 실시간으로 그 영상을 볼 수 있고, 드론뿐만 아니라 모두가 다 갖고 계시는 스마트폰, bodycam, 태블릿 등의 장비로 촬영한 영상도 관제할 수 있습니다. 직관적으로 화면에 의사를 표시하는 그리기 기능도 있고 음성으로 소통할 수도 있습니다.
출동하겠습니다. 출동하겠습니다. 출동해주세요.
원격으로 zoom in, zoom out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객체 인식 기능을 사용하여 사람을 식별할 수도 있습니다. 또 드론의 열화상 팔레트부터 스피커 기능까지 호환되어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확산 방지 운동입니다. 코로나 확산 방지 운동입니다.
자, 어떠신가요? 지금 보신 이러한 기능들을 구축 없이 간편하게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희 코세코에서 매트리스와 같은 enterprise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께 오늘 소개해드린 티엘씨 플랜 삼 개월 무료 이용권을 제공해드릴 수도 있으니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오늘 연구는 여기까지이며 KOSECO 드론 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